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울진 수산리 굴참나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나무는 천연기념물 제구십육 호 경상북도 울진군 근남면 수산리 삼백팔십일 다시 일 번지로 이, 이 굴참나무는 어, 우리 그 경상도 지방에서는 참나무라 하고 또 굴밤나무라고 또, 어, 칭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나이는 이천십이 년도 기준으로 삼백삼십 년, 지금 십 년이 되지 삼백사십 년 됐으며 높이는 한 이십 미터, 가슴 둘레는 한 육 미터 된다고 합니다. 원래 이 굴참나무는, 어, 한 나무에 암, 암꽃하고 수꽃하고 같이 요 피는 나무로서 특징이 있으며, 옛날에 우리가 지금도 그렇지, 그렇지만 도토리 묵을 만들어 먹는 기호식품으로서 옛날 홍련이 들었을 때는 이 식량 대용으로 또, 어, 먹고 하였습니다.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그 분포하고 있으며 특히 남부 중부 지방에 많이 이게 자라고 있는 굴참나무는 어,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것은 저는 오늘 또, 어, 처음 찍어봅니다. 원래 이 참나무가 수명이 그렇게를, 어, 긴 나무는 아닙니다. 나무는 굉장하게 지금 현재, 어, 단단합니다. 그 마르면은 사실적으로 못도 잘 안 들어가는 그런 특성을 지금 가지고 있는 나무로서, 어, 특히 뭐 우리가 그 목재용으로는 사실적으로 사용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. 너무 나무가 야물어 가지고 저 이제, 음, 표고버섯, 표고버섯 하는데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으며, 요 앞으로는, 어, 강이 지금 흘러가고 있으며, 또 한번 올라보니까 굴참나무의 천연기념물 요 나무 도토리가 지금 아니 이제 굴밤이 여기 널리 있어 가지고 한번 주워 가지고, 어, 삼백사십 년 묵은 나무 집에 가서 묵을 한번 해 먹어볼까 합니다. 아마 이런 기가 있는 곳에 열매라든지 이런 걸 먹으면은 상당하게 우리가 몸에 생기가 지금 돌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으며, 저 기가, 어, 들어있는 도토리 저거는 기운이 빠지질 않습니다. 여기를 보면은 한 삼백사십 년 된 또 굴밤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명당에, 어, 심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
원래 집사람이 뭐 굴밤 줍는 게라든지 또 나물 캐는 거 그런 게 굉장히 좋아를 하기 때문에 보이면은 이런 걸 참 재밌게 줍고 있습니다. 저 약간 뒤로 한번 봅시다. 저기는 없고 여기는 한번 그 나무 가까이 봅시다. 가까이 가까이. 아마 크기도 엄청나게 지금 현재 크며, 어, 사람 같으면은 이제 노화가 돼 가지고 지금 수명이 다 돼 가는 것이 앙상한 가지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게는 쉽게는 아마, 어, 잘 죽지는 않을 겁니다. 왜? 명당에 지금 현재 있는 나무라든지 사람이 살면은 세포의 생기가 굉장하게 지금 현재 강한 역할을 함으로 재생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래서 나무라든지 우리 인간도 무병장수, 무병장수할 수 있는 게 요 명당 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명당은 그 가치를 논할 수가 없으며 이런 자리에, 어, 양택을 짓고 살면은 이 동네 아마 부자는 될 수, 될 수 있는 요 자리입니다. 예. 이래도 이, 지금 현재 나무 잎을 보더라도 뭐 작은 가지지만 또 상당히 푸르름과 생기가 있는 것이 지금 보입니다. 더 밑에 저런 나무를 보면은 지금 이제 단풍철이라 단풍이 아직 들지는 않지만 또 들 준비를 하고 있지만 또 여기는 아직 상당하게 푸르름을 지금 현재 간직하고 있습니다. 음. 여기 뒤에는 동네 분들이 어, 쉴 수 있는 요 자리 팔각정이 있으며 아마 지금 현재 강바람이 타고 지금 상당하게 바람이 불어오는 덕분으로 시원한 걸, 어, 몸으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어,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. 굴밤나무. 아, 참 엄청난 세월이 흘러간 걸 아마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. 많이 지금 현재 오랜 세월 때문에 어, 보수를 많이 한 걸 지금 현재 볼 수 있으며 문화재에서 아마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손을 댈 수 없겠죠. 울진의 굴참나무 여기 지금 적혀 있으며 무조건, 무조건 아프면은 병원에 갈 것이 아니고, 어, 내가 살고 있는 집에 기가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, 음, 기가 없는 것이면 어떻게 기 있는 어떤, 어, 내 몸이 생기를 돌게끔 해주는 게 우선이며, 그 다음 채는 아마 병원에를 의사한테 의, 의뢰를 하는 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. 우리는 무조건 아프면 병원부터 달려가지고 약부터 쓰려고 하지요. 그래서 이런 자리는, 어, 풍이라든지 또 암이라든지 걸린 사람은 여기에 한번 한 삼십 분 잠시 한번 앉아 있어도 그 편안함과 그런, 어, 몸이 좋아지시는 걸 갖다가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절대 명당 자리는 우리 풍이라든지 암, 암이 오는 걸 사실적으로 아직까지 발견을 못했습니다. 또 그런 중환자들 분께서는, 어, 그런 자리를 정해가지고 한번 앉아 있어 보라고도 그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, 어, 듣고 안 듣고는 본인들 알아서 판단할 그 문제이므로 한번 돈 드는 건, 돈 드는 것이 아니고 돈이 전부 다, 다 우리 병을 나서주는 게 아닙니다. 이제 이런, 어, 명당은 주인이 없으며 땅은 주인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주인 없는 요 명당은 누구든지 앉아갔다가 한번 가보시면은, 어, 내 몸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여기 울진의 굴참나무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시청해 주신 오기명당 가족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.